기대하고 만들고 싶어하는 게
인간과 생활의 관점 모두를 표면적인 의미가 아니라 심층적인 의미에서 본다면 어떤 콘텐츠의 의미를 해석하는 과정, 이 정도로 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기술 발전에 따라서 철학이나 어떤 인문학이 그걸 해설해 주는 거다, 뒤쫓아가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는 너무나 단편적인 거예요. 그런 인문학은 필요 없습니다. 기술만 발전하면 되는 거예요. 진정한 내일의 인문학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절름발이로 걸어가고 있거든요. 내일의 인문학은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잃어버린 하나의 다리를 찾는 거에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되찾는 것. 저는 그게 내일의 인문학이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지금으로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19세기 사람들이 자동차 보험, 그다음에 뭐 무슨 그 자동차의 여러 가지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체제를 상상도 못했을 건데 이제 그것들이 우리도 그런 종류의 것들이 필요할 거라고요. 지금의 우리의 두려움은 당연하고요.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거 보완해 나갈 겁니다. 우리 인간이 그 문제들을 해결해야 돼요. 인간이 해결한 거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인공지능은 새로운 종류의 우리가 합의해야 될 지금 존재하지 않는 개념들도 만들어서 제도화시키고 해서 해결해야 될 거예요.
더 본질적인 걸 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누구인가? 이 체험하는 자는 누구인가? 이게 어떻게 해서 도덕적 가치를 더 가질 수 있는가? 거기서부터 문제를 푸는 것이 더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지금 현재 객관식 시스템을 졸업한 사람들은 어떠한 사고관을 갖느냐면 진리가 있다고 믿어요. 자기가 정답을 맞췄든 오답을 맞췄든 그와 무관하게 그 객관식이라는 형식이 아, 어떤 초월적인 정답이라는 게 있구나라는 거를 심어주는 거예요. 그 사람은 사회에 나와서 어떤 사람이 되냐면 진리를 놓고 싸우는 사람이 됩니다. 너 틀렸어. 내가 맞아. 왜냐하면 진리라는 것이 확실하게 있고 내가 갖고 있다라고 믿으니까. 그래서 그 교육의 형식을 뒤집어야 돼요.
자연에서 교육의 목적은 아주 명확하게 단 하나의 분명한 목표를 갖고 있어요. 자식이 혼자 독립적으로 살아가는 게 목적이에요. 부모의 진정한 교육의 목표는 아이가 혼자 살 수 있게 최대한 빨리 만들어주고 이 아이가 스스로 행복이 뭔지에 대해 판단을 해서 살아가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진짜 인공지능의 시대가 와서 허드렛 일을 다 기계가 하고 거기서 얻어진 이득을 진짜 나눌 수 있다면 그때 무엇을 할지도 고민을 하셔야 돼요. 그 이득을 몽땅 다 몇 사람이 갖게 되는 걸 더 두려워해야 되지 우리에게 자유시간이 오는 걸 두려워하면 안 되고요. 그 준비를 해야 됩니다. 동시에 이 노력과 함께 부를 나눠 갖는 거를 노력하면서 동시에 우리가 노는 시간에 뭘 할지, 여러분 뭘 할지에 대해서도 걱정하셔야 돼요. 감사합니다.